역대 최고 구원왕의 시대는 이제 끝나버린 걸까요? 아니면 끝판왕 오승환이 마지막 불꽃을 태우며 기적 같은 부활을 이뤄낼까요? 이천이십오 시즌을 앞둔 대한민국 야구계가 그 어느 때보다 시끄러운 상황입니다. 한때 한미일 무대를 주름잡았던 오승환이 올 시즌 초반부터 무너지기 시작한다면 그를 더 이상 그라운드에서 볼 수 없을지도 모른다는 우려가 날로 커지고 있기 때문인데요. 사십 대 중반에 접어든 그의 어깨 위엔 은퇴라는 무거운 그림자가 어른거리는 상황이죠. 끝판왕이라 불리던 그가 과연 벼랑 끝에서 기사회생할 수 있을 것인지 관련 내용 자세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황금세대라는 말은 야구팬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 들어봤을 것입니다. 천구백팔십이 년생으로 묶이는 추신수, 이대호, 김태균 등이 주축을 이뤄 한 시대를 풍미한 선수들이 이 수식어의 주인공이었죠. 그리고 그 끝자락에 늘 함께 언급되던 이름이 바로 오승환이었는데요. 오승환은 이천오 년 삼성 라이온즈에 입단한 뒤 일본과 미국 메이저리그 무대까지 누비며 전성기를 장식했습니다. 끝판왕이라는 별명은 그에게서 결코 과장이 아니었죠. 그러나 모든 것은 유한하며 영원할 것 같았던 강속구의 구위도 나이를 속일 수는 없었는데요. 어느새 사십삼 세가 된 오승환은 현재 이천이십오 시즌이 시작되기도 전에 은퇴 기로에 놓였다는 이야기가 심심찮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천이십사 시즌의 부진 때문이었는데요. 삼성에 복귀한 뒤 가장 힘든 한 해를 보냈다는 평가가 나올 만큼 그는 이천이십사 시즌 야구 인생에서 가장 큰 위기를 맞이했었죠. 작년 초반까지만 해도 오승환은 여전히 건재해 보였습니다. 유월 말까지 일 승 사 패, 이십사 세이브, 평균 자책점 이 점 사팔이라는 인상적인 성적을 거두며 리그에서 가장 먼저 이십 세이브를 돌파하기도 했죠. 이는 나이와 체력 문제로 고전할 것이라는 우려를 비웃기라도 하듯 노련함과 강력한 구위를 동시에 보여준 결과였는데요. 당시만 해도 삼성 구단이 그와 맺은 이 년 이십이억 원 에프에이 계약은 훌륭한 투자처럼 보였습니다. 삼성 구단은 역시 끝판왕은 다르다라는 팬들의 호평에 흐뭇해했을 터이죠. 하지만 날씨가 한창 더워지기 시작한 칠월부터 오승환의 페이스는 급격히 꺾이기 시작했는데요. 칠월 아홉 경기에서 일 승 이 패, 이 세이브, 평균 자책점 십이 점 일오, 팔월 일곱 경기에서 일 승 이 패, 일 세이브, 평균 자책점 십 점 오영으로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이는 삼성 팬들에게 믿기 어려울 정도의 고전이었는데요. 결국 마무리 자리는 김재윤에게 넘어갔고 오승환은 이 군으로 내려가 재정비 시간을 가질 수밖에 없었죠. 하지만 복귀 후 일 군 무대에서도 오승환은 예전의 위력을 되찾지 못했는데요. 총 열 경기에서 이 패, 이 홀드, 이 블론 세이브, 평균 자책점 칠 점 영영이라는 불안한 성적표를 남긴 채 다시 이 군행을 택했습니다. 중요한 순간 팀이 가을 야구에 진출했음에도 그는 플레이오프와 한국 시리즈 엔트리에 이름조차 올리지 못했죠. 끝판왕이던 그가 벤치에서도 볼 수 없는 선수가 되리라고는 누구도 상상하지 못했습니다. 오승환의 시련은 여기서 그치지 않았는데요. 삼성은 이천이십사 시즌 종료 후 에프에이 투수 최원태를 영입했는데 그 과정에서 나온 보상선수 명단 추측에 오승환의 이름이 거론되며 팬덤과 언론이 술렁였죠. 실체 없는 소문이 점점 퍼지자 삼성 구단은 이례적으로 오승환을 보호선수 명단에 확실히 포함하겠다고 공식 입장을 밝혀야 했는데요. 구단이 이처럼 특별 조치에 가까운 대응을 한 것은 그만큼 상황이 불안정하다는 반증이기도 했습니다. 사실 오승환이 걸어온 길을 돌아보면 이런 잡음이 더욱 낯설게 느껴지는데요. 그가 남긴 기록만 나열해도 글 한 장이 모자랄 정도죠. 케이비오 리그에서만 통산 칠백이십육 경기, 사십사 승 삼십삼 패, 사백이십칠 세이브, 십구 홀드, 평균 자책점 이 점 이오에 달하는 기록을 가지고 있으며 이천오 년 데뷔 시즌에 신인상을 받았고 리그 역사상 가장 많은 구원왕 타이틀을 가져갔습니다. 일본 프로야구 한신 타이거즈 시절에는 클라이맥스 시리즈 여섯 경기에서 사 세이브를 기록해 엠브이피를 거머쥐기도 했으며 미국 메이저리그에서도 네 시즌 통산 십육 승 십삼 패, 사십이 세이브, 사십오 홀드, 평균 자책점 삼 점 삼일이라는 인상적인 숫자를 남겼죠. 세 나라를 통틀어 쌓은 오백사십구 세이브는 두고두고 전설로 회자될 만한 대기록입니다. 그러나 이 위대한 투수에게도 세월은 피할 수 없는 숙제였는데요. 그리고 이천이십오 시즌은 그 숙제의 해답을 내려야 하는 중요한 분기점이 될 전망이죠. 현재 오승환과 삼성의 계약은 이천이십오 년으로 종료되는데요. 어찌 보면 당장 은퇴를 해도 이상할 것 없는 나이이며 실제로 같은 황금세대 동기인 이대호, 추신수, 김태균 등은 이미 현역 생활을 마무리했습니다. 그들이 은퇴할 당시 저마다 성대한 은퇴 투어로 박수갈채를 받았던 것과 달리 오승환은 아직 자신의 거취를 명확히 밝히지 않고 있죠. 이러한 가운데 이천이십오 년 초반 성적이 그의 최종 운명을 가를 최대 변수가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만약 작년 하반기처럼 불안한 모습이 이어진다면 구단은 또다시 마무리 자리를 맡기기 어렵다고 판단할 수밖에 없습니다.
설령 마무리가 아니더라도 불펜에서조차 경쟁력을 보이지 못한다면 그가 시즌 도중 유니폼을 벗는 결말 역시 배제할 수 없죠. 반면 전반기 초반이라도 다시 한번 왕다운 구위를 되찾는다면 이야기는 완전히 달라지는데요. 삼성도 이번 스토브리그에서 최원태와 후라도 등 선발진 강화에 힘썼고 불펜 쪽에는 뚜렷한 보강이 없었기에 따라서 오승환이 제 역할을 해준다면 팀의 우승 경쟁에 큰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끝판왕으로서의 위상도 되찾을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럴 경우 구단 역시 오승환의 잔류 혹은 계약 연장 문제를 긍정적으로 검토할 가능성이 열릴 수 있죠. 결국 모든 것은 내년 시즌 초반 오승환의 투구에 달려 있는데요. 일 군 무대에서 경쟁력을 증명하지 못한다면 그동안 쌓아 올린 명성은 무너져 내릴 위험을 안고 있습니다. 마흔삼 세라는 적지 않은 나이, 지난 시즌 두 차례나 이 군에 다녀왔던 전력이 그에게 불리하게 작용하고 있음은 분명한데요. 하지만 안 된다고 단정짓기엔 그가 걸어온 길이 너무도 찬란하고 단단하죠. 오승환 스스로 은퇴라는 단어를 꺼낸 적이 한 번도 없고 구단 또한 섣불리 결론을 내리려 하지 않는 모습인데요. 적어도 이천이십오 년 시즌 초반까진 이 거대한 물음표가 그대로 유지될 것으로 보입니다. 만약 그가 다시 돌직구로 무장해 반등한다면 팬들은 끝판왕의 또 다른 전설을 지켜보게 될 것이며 반면 같은 부진이 반복된다면 어쩌면 한국 야구에서 끝판왕이라는 수식어를 마지막으로 듣게 될지도 모르죠. 부활이냐 은퇴냐, 이천이십오 년은 오승환의 야구 인생에 있어 가장 무거운 질문을 던지고 있는데요. 벼랑 끝에 몰린 끝판왕이기에 이번 시즌 초반 단 몇 경기가 그의 모든 커리어를 뒤집을 결정적 변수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영원할 것 같았던 돌직구가 그라운드를 떠나지 않도록 한국 야구계는 오승환의 반등을 조마조마한 심정으로 지켜보고 있으며 이제 모든 시선이 그의 손끝과 어깨 그리고 이름값이 걸린 마운드 위에 공 하나하나에 쏠리고 있죠. 과연 끝판왕이 다시 한번 자신 인생의 만루 상황에서 스스로의 위엄을 증명해 보일 수 있을 것인지 모두가 숨죽이며 그 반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승환이 만약 이천이십오 시즌을 끝으로 그라운드를 떠나게 된다면 이후 그의 행보에도 관심이 모이고 있는데요. 외국 무대에서도 풍부한 경험을 쌓았고 케이비오 리그에서 쌓은 커리어 역시 독보적이다 보니 지도자나 프런트로 자연스럽게 진출할 가능성이 거론되고 있죠. 구단 내부에서도 삼성 역사상 가장 중요한 레전드 중 한 명이기에 은퇴 후에도 팀과의 연을 맺길 바란다는 의견이 조심스레 나오고 있으며 코치 또는 프런트 보직으로 활동하며 후배 투수들에게 본인의 노하우를 전수하는 그림을 상상하는 이들도 많습니다.
결국 오승환의 이천이십오 시즌 성적이 어떻든 간에 그가 야구계에 계속 남아 지도자 혹은 프런트 일원으로 활약할 가능성이 충분히 열려있다는 점에서 그의 거취는 여러모로 주목할 만하죠. 지금 이 순간에도 오승환은 개인 훈련과 스프링 캠프를 통해 구위를 끌어올리기 위한 막바지 담금질에 한창일 것인데요. 시즌 개막 전부터 진행되는 연습 경기나 시범 경기는 그가 예전과 달라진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첫 기회입니다. 이 기간 동안 투구 폼, 구속, 변화구 활용 비율, 마무리 훈련 루틴 등 다양한 요소를 점검할 예정이라고 하며 팀 내부에서는 새롭게 시도하는 부분이 제대로 안착되면 확실히 전보다 안정된 모습을 보일 것이라는 긍정적인 관측과 과연 실전에 투입했을 때 좋은 결과가 나올지 아직 지켜봐야 한다라는 신중론이 동시에 공존하고 있죠. 어쩌면 개막을 앞둔 이 시기가 오승환에게 마지막 반등의 모멘텀이 될 수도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오승환의 이천이십오 시즌은 단순히 한 베테랑 투수의 개인 성적을 넘어 삼성 라이온즈의 시즌 플랜과 케이비오 리그 전체의 세대교체 흐름, 그리고 향후 오승환이 어떤 길을 걷게 될지까지 복합적으로 연결되는 중요한 분기점이 될 전망인데요. 선수 본인과 코칭 스태프, 구단, 그리고 팬들까지 모두가 긴장 속의 시즌 첫 등판을 기다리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죠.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